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8절에서부터 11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그러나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완성의 과정에서 우리가 필연적으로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고 또한 반드시 감내해야 되는 힘든 시간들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과 그 시간들이 결국은 구속 역사의 궁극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간의 전 역사의 과정 안에서와 또한 우리 개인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볼 수가 있는데, 인간의 전 역사의 과정 가운데서 생각을 해보자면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과 승천하심 이후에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세상의 핍박의 과정들을 통해 성취되어져가는 구속 역사의 완성의 원리를 떠올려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의 이 시대 가운데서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받았던 핍박과는 거리가 있는 지극히 당연한 비난과 조롱의 모습들이 교회 가운데 만연해 있긴 하지만, 본래 교회와 성도들은 우리가 추구하는 말씀의 가치에 대한 확신과 그 확신에서 비롯된 삶의 모습들로 말미암아 세상과의 충돌을 경험할 수밖에 없고, 더 나아가 세상의 핍박과 비난과 조롱을 받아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교회 역사를 통해 분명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힘겨운 시간들 속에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에서와 같이 그러한 모습이 예수님의 재림의 임박을 확증해주는 표징인 것을 깨닫고 확신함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진리를 파수하고 계승함 가운데 기꺼이 그 복음을 위해 죽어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또한 우리의 개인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 개인의 삶 또한 삶의 시간들 가운데 여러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마주하게 될 수밖에 없고, 아무리 평안한 삶을 살아왔던 자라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세월의 흐름에 따라 늙어가며 질병의 고통 가운데 시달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과정 속에서 우리는 젊은 날에는 생각하지 못하였던, 건강하고 형통할 때는 생각하지 못하였던 천국과 내세의 삶에 대하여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러한 고난의 시간들, 원치 않는 힘듦의 시간들을 겪는 과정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여져 가고 천국 소망이 더욱 굳건하여져 가는 것을 경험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 삶에서의 우리가 바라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는 것에도 마땅히 감사해야 되는 것이지만, 그와 반대로 우리의 뜻대로 일들이 진행되지 않거나 성취되지 아니하고 원치 않는 힘든 시간들과 당황스러운 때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할지라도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되어져 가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대한 신뢰함 가운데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실 은혜들을 기대할 줄 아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마땅히 그와 같은 성숙한 신앙을 사모하며 간구하는 자들, 이 땅에서의 평안한 삶보다는 어떠한 상황들 속에서도 주의 행하심을 신뢰하며 평안함을 누리고 만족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와 같은 성숙한 신앙을 사모하며 간구하는 자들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신 이후 이 세상 가운데서 행하실 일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개인의 신앙의 삶과 관계된 관점에서가 아닌 거시적인 관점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에 기록된 표현은 사실 해석하기가 난해하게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원어에 기록된 이 표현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그와 같은 의미로 기록이 되어 있는 문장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가장 이해하기 쉽고 원문의 그 뉘앙스를 잘 살려서 번역한 것은 공동번역 성경의 번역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이 8절에 기록된 말씀을 그분이 오시면 죄와 정의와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바로잡아 주실 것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원문의 의미 또한 공동번역 성경에 번역된 내용으로 이해하는 것이 이 전체 문맥에 제일 잘 어울리는 합리적인 해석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훗날 이 제자들의 관점과 그 시대 가운데서의 기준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훗날 성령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 그동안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죄에 대한 정의와 심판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르게 깨닫게 하여 주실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의하시는 죄와 또한 의와 심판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째로 먼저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9절에 기록된 말씀에서와 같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 바로 죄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죄에 대하여 생각하기를 지극히 인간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하고 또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관점에서만 이 죄를 정의하는 모습을 나타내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국어사전에서도 이 죄에 대하여 정의하기를 양심이나 도리에서 벗어난 행위라고 정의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의 이 죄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인식 또한 하나님의 계명을 거역하고 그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는 인간의 행위 정도로 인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가 믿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의 내용에서도 14문답의 내용을 통해 죄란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있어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위반하는 것입니다 라고 배우고 또한 그렇게 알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죄에 대한 정의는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행위적이거나 결과적인 측면에서의 죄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시기보다는 죄에 대한 더욱 근본적인 정의의 말씀을 나타내 보이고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이 죄이며 그 예수님을 믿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에서 다른 모든 결과적인 죄의 모습들이 파생되어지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으신 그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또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그에 대하여 우리는 지난 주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뉴시티 교리문답의 내용을 참고해 볼 수가 있는데, 뉴시티 교리문답 30문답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하여 이야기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란 하나님이 말씀으로 계시하신 모든 것이 진리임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복음이 말하는 대로 그분만이 구원을 주시는 분임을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내용을 참고하여 오늘 본문에서의 예수님의 죄에 대한 정의의 말씀을 생각해 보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시하신 모든 것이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 것이 죄이고 복음이 말하는 대로 그분만이 구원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받아들이고 의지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다른 모든 죄의 문제들이 시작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내용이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진정으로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알게 모르게 예수 그리스도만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지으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도 만족이 있을 것처럼, 다른 세상 사람들의 말도 진리인 것처럼, 그 사람들의 말도 일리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 사람들의 말 앞에서 갈팡질팡하며 상황에 따라서는 그 세상 사람들의 말을 더 옳다라고 여기며 그렇게 내 자신의 판단과 그 생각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으신 죄의 정의 가운데 포함되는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어떠한 행위를 하는 것이나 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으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바로 이 사실, 죄에 대한 바른 깨달음을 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며 죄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와 관계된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단 하루의 삶의 시간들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전히 무엇인가를 하거나 무엇인가를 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닌 진정 죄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바르게 깨닫는 가운데 주님 주시는 영적인 분별력과 안목으로 그 죄를 분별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애쓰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와 같은 영적인 분별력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늘 우리의 삶의 시간들 속에서 그와 같은 죄에 대한 인식으로 말미암는 참된 구원과 회개, 참된 구원과 이 겸손에 뗄 수 없는 관계의 모습들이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통해 증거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둘째로 의에 대한 바른 깨달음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의에 대하여 깨닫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의로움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이는 언뜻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0절에 말씀하고 있으신 이 내용의 의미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승천하심이 곧 의의 실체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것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어떠한 사람들의 행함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상에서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 그리고 승천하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으신 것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율법의 모든 요구들을 충족시키시고 그로 말미암아 성취하신 의를 십자가상에서 우리에게 전가하여 주심으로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로 간주되어지고 여김 받을 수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으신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심을 통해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그 의가 완전한 의라고 하는 사실이 확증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시며 그 의가, 그 전가된 의가 바로 참된 의다. 너희들이 행하는 그것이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내가 성취하여 너희에게 전가하여 준 그 의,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리시고 나를 하늘 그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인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의라고 확증하여 준 그 의가 바로 너희의 의로움의 근거가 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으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인간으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죽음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셔서 성부 하나님 곁으로 가심으로 그 율법의 요구를 성취하신 예수님께 아무런 죄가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우리에게 전가된 의가 완전한 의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지만 될 두 가지 사실은 우리에게는 의롭다 여김 받을 만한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시비할 수 없는 완전한 의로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 가운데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늘 감사와 겸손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한 동시에 사단의 그 어떤 참소 앞에서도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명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참소하는 자라 일컬음 받는 사단이 늘 우리를 향해서 우리의 신앙의 부족을 들먹이고 여러 죄된 모습들을 아무리 들춰낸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를 괴롭게 하고 위축되게 하려 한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받는 것은 우리의 모습 때문이 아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 때문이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담대하게 세상 앞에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하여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명심하고 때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부족해 보일지라도 때로 나의 모습들 가운데 후회스럽고 정말 마음 가운데 받아들여지지 않는 연약한 모습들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 자신의 어떠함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늘 주님으로 말미암는 평안과 담대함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판에 대하여 깨닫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심판은 곧 이 세상 임금에 대한 심판이고 그 심판은 사실 이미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이 말씀에서의 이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표현은 다른 대상이 아닌 사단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세상 임금이 이미 심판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증하여 주심으로 그 사단의 미혹 가운데 흔들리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 사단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그 사단에 대하여 염려하지도 말고 그가 너를 꾀이기 위하여 미혹하는 말들 가운데 흔들리지도 말아라. 왜냐하면 그에 대한 심판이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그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실 것이므로 사단의 멸망과 심판을 인지함이 하나님께 속한 자의 하나의 표징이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말씀하고 있으신 것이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미 실질적인 모든 권세를 빼앗긴 사단의 그 달콤한 속삭임에 흔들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신뢰하고 다른 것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 오늘 새벽에 우리가 나눈 말씀에서와 같이 사단의 미혹에 흔들려 물질이 우리 삶에서의 모든 것을 다 이루게 해줄 궁극의 수단이라고 하는 착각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의 삶의 모습이 아닌 사단의 미혹에 이끌려 살아가는 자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증거하고 있으신 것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반복된 말씀의 선포의 과정을 통해 계속하여 끊임없이 들려주시는 이 진리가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 깊이 아로 새겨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여 주심의 은혜 가운데 이 세상에서의 조건과 환경 그리고 물질의 문제가 실제로는 우리 삶에서 그리 큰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그와 같은 깨달음과 확신이 자리하게 될 수 있기를 위해 주의 도우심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새벽 말씀에서와 같이 음녀의 포도주에 취한 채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아닌 새 술에 취하여, 말씀에 취하여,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취하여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사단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그 미혹 가운데 흔들리는 것이 아닌 늘 담대함 가운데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확신과 소망 가운데 이 땅에서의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신 이 시대 가운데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에 대한 분명한 지식이 계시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그 계시를 우리 가운데 들려주심에 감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감사와 기쁨의 제목인 동시에 우리에게 있어 한편으로는 두렵고 떨림의 근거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듣게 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모르고 죄를 짓는 자들이 아닌 알면서도 죄를 짓는 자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고 받은 은혜를 합당하게 선용하며 죄를 멀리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허락된 의롭다 여겨주심의 은혜의 감사함 가운데 이미 심판받은 사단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죄에 대한 바른 인식과 깨달음 가운데 때로 우리의 부족과 연약으로 범죄하게 된다라고 할지라도 그 즉시 그 죄를 회개하고 늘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떠올리며 우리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함 가운데 날로 더욱 성숙하여져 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바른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